자, 두 번째입니다. 내가 주인인 사람. 히브리서 3장 12절이요. 히브리서 3장 12절. 명민 읽어줘요.
3장.
12절이요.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네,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는데, 믿지 아니하는 악심. 그러니까 사단의 유혹에 이 귀신들의 속삭임에 이 접근에 먹혀서 믿지 않도록 미끼를 던진 거에 내가 잡혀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생각, 불신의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었다 이거예요. 이 악심은 악한 거기 때문에 귀신에게 먹히는 거예요. 귀신에게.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었다는 것 자체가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내가 나에게 어떤 악한 마음이 생각이 들어왔는데 그것을 딱 잡는 거예요. 주님께 매달려야 되는데 사단의 거에 마음 뺏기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 내가 주인인 사람은요, 성령을 의지해서 말씀에 딱 붙들려야 되는데 말씀이 없다 보니까 이 사단의 거에 이 제밥에 눈이 뭐 제밥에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에 내 마음이 뺏기는 거예요. 주님이 주인인 사람은 성령을 쫓아서 말씀에 뿌리를 내려요. 그리고 주님이 주인인 사람은 진짜 맛있는 꼴을 원해요. 진짜 맛있는 꼴을 원하다 보니까 겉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목회자에게서 나오는 그 메시지가 어떤 건지 거기에 집중해요. 우리 갈라디아서 6장 8절이요. 갈라디아서 6장 8절. 네, 우리 친구이가 읽어줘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네, 제가 헬라어 원어가 이 거두리라가 이 추수하다라는 뜻이라고 분명히 밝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추수한대요. 아니, 예수님 믿으면 영생 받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영생을 받잖아요. 주님의 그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희생을 내가 믿게 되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생명을 끝까지 보존하고 승리의 면류관을 받는 그 사람에게 영생을 추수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받은 그 구원을, 그 영생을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보존하는 사람이 바로 영생을 추수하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대요. 바로 이 사람이 내가 주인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 사람의 특징은 뭐냐? 육체를 위해 살아요. 이런 사람은요, 굉장히 분노가 많고요. 이 귀신 들려서 상담하러 오면은 얼굴이 우락부락해. 막 분이 넘쳐. 용서를 못하겠대. 시어머니한테 쌍욕을 했대. 참지를 못해. 저렇게 행동하는 남편을 내가 왜 용서해야 되니? 이 육체를 위해서 이 사는 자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자기가 주인인 사람이에요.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썩어질 걸 거둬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 사람은 육체를 위해 삽니다. 먹을 거, 입을 거, 더 큰 아파트, 그렇죠? 명예, 권력. 야고보서 1장 22절 371페이지. 강민이 그죠? 강민이.
너희는 더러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목사님이 일주일에 막 서너 번 이상 설교하는데 듣기만 해요. 아, 그런가 보다. 성령을 쫓으란가 보다. 불러볼까? 성령님, 느낌도 없어. 성령님, 아이, 뭐야 이거. 아무 느낌도 없는데 뭘, 어떻게, 뭐, 부른다고 하면 되나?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근데 목사님 설교, 축사할 때 보면은 막 귀신이 드러나고, 참 희한하네. 뭐, 왜 그렇게 보이지도 않는데 막 귀신들이 막 죽어나오고 막, 왜 그럴까? 그렇게 외쳐도 이 가운데 지금 제가 원하는 대로 쫓아오는 사람은 얼마 안 돼요. 여기 앉아서 그렇게 들어도 잘 안 되는 그것이 지혜가 여기를 떠나서 가능할까요? 자, 우리 내가 주인인 사람은요, 듣기만 하고 행하질 않아. 성령을 쫓아 행하라. 목사님이나 하세요. 안 된다니까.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행하지 않으면 자기도 속이는 거예요. 자신도 속이는 거예요. 자신도. 그러니 주님이 주인인 사람이 될래요? 내가 주인인 사람이 될래요? 주님이 주인인 사람이 돼야죠.
육체를 따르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또 메시지를 듣고 복음을 듣고 십자가의 그 은혜를 듣고 내가 그 사랑을 그 세계명대로 이웃을 나를 선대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선대하는 그 삶으로 들어갈 거냐 말 거냐 여러분들이 결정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게 주님의 계명이란 말이에요. 명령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안 살면 고난이 오지 뭐 고난이. 그죠? 이해되지? 고난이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천국 가고 지옥 가고 떠나서 이 땅이 고난이야. 막 똥파리가 끈다니까. 똥파리가 날아와 똥파리가. 귀신들이. 우리가 죄를 지면 파리가 들 거래요. 파리가. 우리 저 여름에 과일 먹고 나서 안 닦아봐. 파리가 계속 날아서 귀찮게 해요. 귀찮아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사람이 귀신 들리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사회생활 못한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귀신 들렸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 이것을 이기고 난 다음에 내가 다른 것을 해야 돼. 이것을 이기고 나서 연애도 하고 대학도 가고 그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귀신 들려서 내가 막 생각이 막 복잡해 막 어지러워 막 정신없어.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정상인이 아니야. 나라는 사람은 혼란스러운 사람이야. 사회생활을 적응을 못해. 그러면 다 내려놓고 성령을 의지해서 싸워야 돼.